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라가 시작된 곳이 어디였는지를 기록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에 앞서 조선의 유민들이 산골짜기 사이에 나뉘어 살며 6개의 촌을 이루었다. 첫째는 알천 양산촌이고, 둘째는 돌산 고호촌이며, 셋째는 취산 진지촌 혹은 간진촌이며, 넷째는 무산 대수촌이고, 다섯째는 금산 가리촌이며, 여섯째는 명활산 고야촌으로 이들이 바로 진한 육부이다. 삼국사기 혁거세 거서간 편의 내용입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초기 신라의 구성원은 알천 양산촌, 돌산 고어촌, 취산 진지촌, 무산 대수촌, 금산 가리촌, 명활산 고야촌 등 육촌이라고 합니다. 주, 군, 현, 촌으로 이루어지는 고대 행정체계에서 육촌이 모여 현을 이루게 되는데, 이를 역사에서 현국이라고도 부릅니다. 해당하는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광무의 시절에 이르러 그 거수들은 모두 현후가 되니 불례, 화려, 옥저 등의 현들은 모두 후국이 되었다. 후한 말에 공조, 주부 등의 관리만을 두었는데 모두 예의 백성들이 만든 것이다. 각 읍락의 거수들은 모두 자칭 삼로라 하였는데 옛 현국의 제도이다. 통전 권 186의 내용입니다. 박혁거세가 태어난 곳은 양산의 나정이었습니다. 즉 선도성모가 처음 정착한 곳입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고어촌장 소벌공이 양산 기슭을 바라보니 나정 옆 숲속에 무릎을 꿇고 울고 있는 말이 있기에 가서 살펴보니 갑자기 말은 보이지 않고 단지 커다란 알만 있었다. 이를 깨뜨리니 갓난 아이가 태어났기에 그를 거두어 길렀는데 10여 세가 되자 재능이 뛰어났으며 성숙하였다. 육부의 사람들이 신기하게 태어났다고 하여 받들어 모시다가 이때에 이르러 주군으로 세운 것이다. 삼국사기 혁거세 거서간 편의 내용입니다.
박혁거세를 고촌장 소벌공이 데려다 키우는데 소벌공은 다른 기록에서 소벌도리로도 표현됩니다. 결국 공이라는 용어가 신라에서는 도리라고 쓰인 것입니다. 소벌공이 선도성모 파소와 박혁거세를 데려온 것은 그와 파소가 혈연관계가 존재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파소와 소벌은 소라는 글자를 공유합니다. 당시 그 지역의 풍습이 혈연관계가 있을 경우 그 이름자 중 하나를 공유하였습니다. 즉 선도성모 파소가 일가부치 하나 없는 사로의 땅에 갑자기 등장하여 권력을 잡은 것이 아니라 이미 기반이 있던 곳으로 이동한 것입니다. 또한 박혁거세가 발견된 장소인 나정은 우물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궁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선도성모가 자신의 집에서 박혁거세를 낳은 것이지 우물이 있는 곳에서 출산한 것이 아닙니다. 정이 우물이 아니라 궁을 뜻하는 신라의 언어라는 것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알고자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소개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배를 타고 남하하여 진한의 나을촌에 이르렀다. 이때 소벌도리가 그 소식을 듣고 가서 집에 데려다 거두어 길렀다. 환단고기 태백일사 고구려국 본기의 내용입니다. 환단고기에서는 선도성모가 처음 도착한 곳을 나을촌이라 하는데 이 기록은 삼국사기를 통해서도 확인이 됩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9년 서기 487년 봄 2월 나을에 신궁을 설치하였다. 나을은 시조가 태어난 곳이다. 삼국사기 소지마립간편의 내용입니다. 또한 나정은 양산에 존재하였습니다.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때에 이르러 높은 곳에 올라 남쪽을 바라보니 양산 아래의 나정 곁에 기이한 기운이 번개처럼 땅에 드리우고 한 백마가 무릎을 꿇고 절을 하는 듯 하였다. 얼마 후 그곳을 살펴보니 자줏빛 알 하나가 있었는데 말은 사람을 보자 길게 울며 하늘로 올라갔다. 삼국유사 권제1의 내용입니다.
기록을 종합하면 선도성모 파소가 처음 정착한 곳은 알천이요 양산이며 나을이고 나정이었습니다. 즉 모두 같은 장소를 가리킵니다. 초기 신라는 중국 역사서에 거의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 시작된 자리를 비교 검증하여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고구려나 백제 그리고 가야와 관련된 역사를 통하여 그 대강의 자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신라의 자리는 고구려와 국경을 이루었던 칠중성이 있는 부양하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비록 이 국경은 한참 후에 형성된 것이지만 어쨌든 초기 신라 역시 이 부양하의 남쪽에 존재하여야 합니다. 부양하는 우리 역사에서 호로하로 기록된 강으로 하북성 형수시와 창주시를 흐르는 강입니다. 호로하와 부양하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화면에 소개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조건으로 초기 신라는 백제가 한수 남쪽으로 이동한 자리, 즉 한성의 동쪽에 존재하였습니다. 한성의 위치는 지금의 산동성 태안시 영양현으로 추정되니 그 동쪽의 산동성 유방시의 영역에서 초기 신라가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백제 한성의 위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화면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백제, 신라와 함께 존재하였던 가야의 위치로 초기 신라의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록을 읽어보겠습니다. 서기 77년 8월 추하와 초팔이 가야의 병사들과 합세하여 변산에서 양도를 받아들이고자 하였다. 길문이 황산진구에서 맞아 싸워 대파하고 1천여 명을 노획하였기에 파진찬으로 작위를 올려주었다. 박창화 필사본 파사이사금기의 내용입니다. 신라와 가야가 싸운 황산이나 이들과 관련된 변산이라는 지명은 각각 산동성 태안시 태산구 황산과 산동성 임기시 기수현 변산에서 그 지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초기 신라와 백제 그리고 가야를 간략한 지도에 표시하면 화면과 같습니다. 이후 신라는 크게 발전하여 북으로 하북성까지 그리고 남으로는 강소성까지 그 영역을 크게 확장시키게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